오빠 기사 떴어요.
응.
기사? 무슨 기사야?
근데 너무 자세하게 나왔더라. 뭐 그냥 과거의 사실을 뭐 좀 보겠지 이제 기사?
이상하겠다. 네.
어.
되게 호영 오빠가 막 웃으면서 막 아, 안녕하세요 하면서 막 왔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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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전 진짜 약간 울컥했거든요. 왜냐면 와, 여기까지 오기가 얼마나 힘들었을까. 정말 얼마나 많은 생각과 고민과 혼자 그 힘든 시간들을 이겨내면서 여기까지 왔을까 막 이런
그러니까 이거야.
맞아.
인간
호영이가 웃고 들어왔을 때는 호영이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불편함이 없었는데 기사가 나가고 나서 불편해지는 거야.
음, 음.
대중도 마찬가지야. 호영이를 좋아하는 팬들도 그렇고 뭐 여러 사람들이 그냥 불편한 거야. 괜찮을까 정말? 그 큰 상처가 빨리 아물기를 바라야지 뭐. 해맑다 정말. 쟤들은 아나? 모르겠구나.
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.
뭘 그렇게 재밌게 놀고 와? 야, 뭐하고 놀면 그렇게 시끄러워? 얘기 좀 해줘봐.
아, 진짜요?
어?
아, 너무 웃겼어요.
응? 문제가 생겼어.
왜요?
기사가 나갔어.
무슨 기사요?
형이요?
아니, 호영이.
호영이 형이요?
형이요?
뭐라고?
호영이가 여기 출연한다는 단독 기사가 나갔는데, 문제는 이제 뭐 어떤 그 뭐 프로그램을 시작한다는 내용이 아니고 어떤
오늘 나왔어.
아, 그래요?
사건에 대한 내용이 거의
좀 전에.
아, 지금?
댓글 엄청 달리고.
나 좀 볼래요.
웃으면서 만났는데 이거 만난 지 진짜 이거 뭐 얼마나 지났다고.
별의 별말들이 많네.
근데 왜 꼭 이거를 이렇게 써야 되나?
아니, 좀
이제
맞아.
축하해주면 안 돼요?
그치, 그치.
나 뭐,
차라리 뭐 이렇게 좋은 쪽으로
방송
제목
얘기해 주면.
복귀하니까.
자체가,
새롭게 화이팅해서 새로운 뭐 모습.
어, 그럼 좋잖아요.
저희가 막 오빠 괜찮아요 하면 오히려 그 괜찮냐고 물어보는 그 말이 더 마음을 이렇게 흔들 수가 있잖아요.
음, 맞아.
하늘은 맑은데 내 맘은 비온다. 이 생각 저 생각 결론은 안 난다. 어디 내 마음 위로할 곳 없나. 그냥 한숨만 쉬고 있을 때 저기 멀리 보이는 화산 네 모습 웃는다.